밥을 좀 가져와야겠네. 잠깐만, 이거 밥 가져오는 기계가 어느 거지? 지게차 있어. 아까 다 샀어.
네, 지게차 가져가겠습니다.
잠깐만. 여기다가도 이거 비료 실어올 수 있죠? 이 파란색 트럭.
<laughs> 아, 이거 엄청 크구나. 근데 안 보여, 앞에가. 아, 1인칭으로밖에 못 가. 방적 공장 <laughs> 어디지? 이거 잘 실었는데? <laughs> 너무하다. 거기는 좀 적고요. 방금 산 거에다 실는 게 되게 좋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실어갖고 오면 이것으로 돼지 밥을 줘야겠구만.
괜찮아요.
여기다가 이제 이걸로 밥을 줘야겠구만. 이쪽에다가.
우리
그러니까 이게 이 돼지 밥 주는 정도로 이걸로 해야 되고, 똥은 어떻게 치워야 되지? 아, 이거 뭐야, 이거. 이게, 여기 우리구나. 이것이 그것인가? <laughs> 야, 이것이 그것인가? 어?
예, 그쪽에다 차 대면은 슬러리 충전돼요.
아, 어떤 차를 대야 되는 거지?
예, 거름 뿌리는 걸 사야 돼요. <laughs>
<laughs> 아니, 그냥, 야, 사람 손으로 뿌려! 그냥 삽으로. 아니, 이거 도대체 뭘 다 사는 거밖에 없어, 이게. 아니, 지금 이게 어떻게 된겨, 지금 이거. 아, 진짜 이거.
득실님 그것 좀 열어주세요. 네.
네. 그래도 우리 오늘 이렇게 경험을 다 해봤으니까 다음에 할 때는 진짜 제대로 할 수 있겠구만.
네.
그렇군요.
좋아.
언제까지 지대로 해요?
<laughs>
예. 참말로.
어제도 그랬던 것 같은데.
어제도.
아니 우리가 아까 전에 3일 허송세월 보냈잖여. 그것 때문에 그런겨. 아까
득실님 그것 좀 열어주세요. 네.
밀만 감자만 우리가 딱 해서 감자 코인으로 딱 떡상할 수 있었는데
아, 진짜. 아이고, 와, 그렇게도 돌아가는군요.
이게 컬렉션 모았대. 아, 나 이거 환장하구만 이거 진짜. 아, 이 일을 어쩜 좋나 이게 지금. 이것이 리더의 고통인가? 이것이 어? 이거 다 쓸모가 없는 기계들인 것 같은데 이거 한 번 쓰고 다 버리는 기계들인데 이거.
주님 그거 다 팔아야 돼.
씨앗이 안 떨어져요?
다 달걀 팔 걸.
모카팔로 도착했어요.
아, 좋았어. 얼마? 자, 돈 들어온다 이제. 돈 들어온다. 자, 팔아보시오.
아니, 차가 너무 커가지고 여기 다 와서 꼈어. 잠깐만요.
잠깐만, 거기 잠깐만 기다려봐요. 어디 있어 지금? 어디로 갔어?
방직 공장?
방직공장? 뭔가? 아, 방직공장. 잠깐만, 나 금방 갈 테니까 거기서 아직 팔지 말고 있어봐요.
아, 이거 조그만 차가 하나 대져 있어가지고.
이거 아, 진짜?
차가 커가지고.
여기 달걀도 아직 안 판 게 있는데?
그거 좀 더 쌓이면 팔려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방직 공장. 아, 내가 그냥 방문하면 되겠구나.
피그 푸드 여기 있네.
아, 그렇지. 잘, 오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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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입구 겁나 좁다.
굿자.
아, 그래.
됐다.
네, 여기 목화솜을 잘 한번 해봐요. 그렇지. 이쪽으로 이렇게 빠지면서 뒤로 딱 뱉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laughs>
안 팔릴 것 같은 느낌인데?
이거 안 팔릴 것 같은 느낌인데, 이거.
안 팔려, 안 팔려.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야, 15,000원, 야, 15,000원. 진짜 오랜만에 보는 쓰이구만, 이거. 아, 됐다. 됐어.
아, 씨앗이랑 와야 되는데, 비교라면서.
지금 가지고 가고 있는데요. 많아서 조금 걸려요.
농장, 닭농장 누르면 돼요.
와, 이거 좋다. 아, 그러니까.
아!
돈을 그 계약 제일 비싼 거 막 10만 원짜리 그런 거 따서 수확하는 거로 그거 따가지고 농작물 빼돌리게 하죠.
어, 그래. 합시다. 좋아요.
오다는 제가 책임지고 할게요.
네.
좋아요. 오다 나오면 말해봐요. 이거 뭐 우리 기계 있는 것 중에서 할 수 있는 걸로 사지 않고. 잠깐만, 거름 푸는 기계 뭐가 필요하다고 그랬지?
지금 당장 안 써도 돼요.
아,
지금은 당장 필요 없어요.
아직 안 남아가지고.
예.
어. 얘네 밥을 줘야 될 텐데, 돼지를.
제가
밥이.
지금 밥 싣고 있어요.
밥 가지러 가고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어.
가지러 가고 있는데.
근데 오랜만에 하니까 이게 잘 안 되는구나.
아, 좋아요. 야, 이게 진짜 엄청나구만.
선생님, 이게 뭐예요?
야, 이게 진짜 엄청나다. 해줄 건데.
반장님, 여기 포크 하나만 사주세요.
야,
telehandler. 같이 싣게.
telehandler 포크?
예, 지게차 포크 같이 생긴 거.
어, 오케이. Telehandler 포크.
네.
그거 받으시오. 제가 한번 끌고 가가지고.
저 잠깐만 해볼게요.
네.
이건 연결이 안 되네.
이거를 띄어내고,
어, 아니. 오케이, 됐다. 어. 우리 또 클라이언트 말은 또 들어야지. 이거 밤이구만. 이거 뭐 저기 없나? 아.
우리 일단 자는 게 어떨까요?
그래. 일단 누가 한 명만 들어가서 시간 아침까지만 좀 잡아봐요.
왜.
한 명만 가야 돼, 한 명만. 오케이. 됐다.
더 깜깜이지?
오케이. 아, 좋다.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어떡하지?
맞아.
자, 올라가.
자.
올라가, 에이씨,
아, 돼지가
대충 그만큼만 싣고 보냅시다.
올라가, 이씨.
응.
너 꽉 찼다.
네.
됐다, 됐다.
Oh my god.
이게 만약에 돈을 진짜 제대로 한번 벌어보려면 뭘 해야 되는지 팁이 나온 것은 없이요?
초반이라 사는 게 많이 들어서 그렇지 조금 있으면 계속 벌리겠죠?
아, 그렇지.
자, 그렇지.
<laughs>
아, 잘 갈린다.
나
오케이. 무슨 일이요?
한번 일 다 아니에요.
자, 오, 이거 약간 오른쪽으로. 어이구, 어이구.
득실님 그거 그대로 빼지 마시고 그대로 충전하시고 하시면 돼요.
또르르님.
네.
이거 어떡해요? 이게 씨앗이 실려버렸네.
누구세요?
어디요, 어디?
잠시만.
캐슬 카이트요.
아, 그거 가지고 가가지고
아, 그냥
야, 팔면 되나?
그 파종기에다가 부으면 돼요, 바로.
네. 근처만 가도 될 거예요.
잠깐만요. 아유, 이게 진짜 쉬운 일이 아니구만. 여기서도 일꾼 고용하면 되나?
네.
아, 돈도 없는데 또 뭔 일꾼을 고용해.
돈 나가요.
<laughs>
아주 그냥 부릴 생각만 해.
아니, 5,000원보다는 더 많이 벌지 않겠어?
저희도 월급을 주십시오.
이거 월급을.
아주 그냥 부릴 생각만 하니까.
자, 알았슈. 자, 다들 불만이 많은데 오늘은 일을 다 놓고 피크닉을 갑시다. 자, 우리 저 섬으로 가서
예. 오예.
피크닉.
오늘 피크닉을 가서 오늘은 마음 놓고 한번 쉬는 거예요. 삼겹살 파티를 하고. <laughs> 아니, 지금 사기를 올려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 사기가 지금 다 떨어졌는데.
그게 있을 것 같고.
얼마짜리 오더예요?
5,000원짜리. <laughs> 이거 5,000원짜리, 이거 5,000원 벌려고 지금 이게.
아니 이게 하다 보면은 조금씩 비싼 오다가 생겨요.
네. 아. 자, 일단 이것을, 아, 이것을, 야, 이거.
이장님, 저기 바퀴가 이 짝이 한 짝 들리.
아.
야, 너무 좁다. 잠깐만요. 지금 돌아서.
이장님, 그거 오더는 깨끗이 안 해도 돼요.
야.
그냥 대충 슬렁슬렁 돌아다니시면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지금 그렇게 시켰어. 아, 예. <laughs> 안 됩니다. 자, 우리 그 사기가 많이 떨어져 있으니까, 아, 나무를 벨까? 나무가 <laughs>
역시 나무밖에 없는 거유?
아니,
우리는?
나 그러니까 그죠. 이게 우리가 지금
이장님, 그냥 새 인생을 시작하는 게 어떨까요?
안 돼, 안 돼.
그럴까요? 아, 이 새 인생,
안 돼.
<laughs> 안 돼요. 똑같아.
만약에 새 인생을 한다면 이게 무엇을 심고 싶으요?
<laughs>
무엇을 심어야 지금 돈이 될 것인지 잘 생각을 해가지고 회의를 해서 새 인생을 시작합시다. <laughs> 우리 이번 인생은 망했어.
피크닉은 캔슬이요?
캔슬이요.
<laughs> 피크닉이 이제 망년회요, 망년회. 끝났어. 이거 망했다고.
피크닉이 중요한 게 아니요.
왜?